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이슈 그리고 이스라엘 상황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산둥 항모 전단을 보내서 대만 동쪽으로 태평양 쪽으로 빠져나갔죠. 그래서 대만을 뒤에서 치는 이런 군사적 도발, 군사적 훈련을 하면서 대만을 겁을 주고 있는데, 이 와중에 이 산둥 전단이 완전히 갑자기 이 미국의 슈퍼 캐리어 대형 항모의 샌드위치로 갇혀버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뭐 별로 힘도 없는 그런 자가 아주 뭐 폼을 잡다가 정말 센 그런 이 격투기 선수에게 확 포위되는 이런 상황인데 얼마나 지금 마음이 쫄릴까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고, 자, 지금 이 가자지구 남쪽에 이집트군의 전차 장갑차가 대거 집결하고 있습니다. 이집트가 왜 이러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겠고, 또 지금 이스라엘이 가자지구를 완전히 그냥 사방에서 쇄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 가자지구 하마스의 축출이 완료되면 이 가자지구를 어떻게 통치할 거냐라는 그 통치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는데, 그 통치 방안 세 가지 예가 지금 거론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미국이 서태평양에 항공모함 타격 전단 하나를 증파했습니다. 10월 30일부로 칼빈슨 항모 타격 전단이 7함대에 정식 배속돼 작전을 시작했는데요. 중동 지역으로 갈 줄 알았던 칼빈슨 전단, 당분간 동북아시아 일대에 배치될 모양입니다. 미 해군 니미츠급 항공모함 칼빈슨을 중심으로 구성된 제1항모 타격 전단이 10월 30일부로 7함대 관할 구역에 들어왔으며 7함대 작전 통제를 받아 서태평양 순찰 임무를 시작했다고 미 해군 측이 밝혔습니다. 미 해군은 현지 시각 10월 31일 칼빈슨의 7함대 배속 소식을 전하면서 이번에 전개되는 칼빈슨 전단을 구성하는 3개 전투 비행대 가운데 한 개는 F-35C로 무장한 제97 전투비행대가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칼빈슨 전단은 이지스 순양함 프린스턴, 이지스 구축함인 호퍼, 키드, 스터렛, 윌리엄 P. 로렌스 등 6척의 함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1월 1일 현재 괌 인근 해역까지 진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당초 이들 전력은 중동 지역으로 급파될 것으로 추정됐지만 이스라엘 사태가 예상보다 빨리 끝날 수 있다는 관측에 따라 동북아시아 지역에 머무르는 것으로 계획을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반영하듯 일본 측과 대규모 연합훈련 일정을 잡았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10월 31일 일본 근해에서 해상자위대와 미 해군, 캐나다와 호주가 참가하는 대규모 연합훈련 일정을 고시했는데요. 11월 10일부터 11월 20일까지 실시되는 이번 훈련은 25척이 넘는 대함대가 동원될 예정입니다.
미국 측에서는 칼빈슨 전단과 7함대 배속 이지스 구축함, LA급 잠수함 등 10여 척이, 일본 측에서는 헬기 항모 휴가를 비롯한 15척의 전투함을 이번 훈련에 내보낼 예정인데요. 이와 별개로 호주 해군 구축함인 브리즈번, 캐나다 해군 호위함인 밴쿠버함도 참가 의사를 통보해 왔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이 같은 대규모 해상훈련은 최근 필리핀해에서 산둥 항모전단을 보내 무력 시위를 하고 있는 중국에게 압도적인 힘의 우위를 보여주기 위한 경고 차원으로 풀이되는데요. 이번 훈련을 계기로 대만과 필리핀에 대한 중국의 군사적 압박이 어느 정도 해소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칼빈슨 전단이 예상보다 일찍 출항했다. 자, 그게 이제 이 중동 지역 사정이 급박하니까 이란을 압박하기 위해서 호르무즈 해협으로 보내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칼빈슨이 호르무즈 해협으로 가지 않고 서태평양에서 대규모 연합훈련을 한다. 즉 중국을 압박하는 이 훈련에 나선다. 최근에 로널드레이건 항모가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둥 항모 전단, 중국이 그동안은 뭐 미국 항모 나오면 도망가기 바빴는데 이제는 평행으로 항진하면서 로널드레이건 다시 돌아가고 자기들은 바시에 나와서 빠져나와서 이 태평양으로 나왔죠. 그리고는 대만 뒤쪽으로 가서 대만을 뒤에서 공격하는 이런 훈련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지금 이렇게 칼빈슨 전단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자, 미 해군의 현재 11월 1일자로 항모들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냐라는 그 발표인데, 요건 현실보다는 약간 느려요. 실제로는 요것보다 조금 더 진행이 된 상태인데, 현재 이 서태평양 지역을 보면 아메리카 강습 상륙함이 사세보에 정박하고 있고요. 그리고 로널드레이건 항모전단이 마닐라에 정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칼빈슨이 여기 나타나는데 이 정도 같으면 이제 실제로는 더 서쪽으로 많이 왔겠죠. 그러니까 산둥 전단에 바싹 붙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홍해 바탄 강습 전단이 있고요. 그리고 제랄드 포드, 그리고 드와이트 아이젠하워가 지중해에 있고, 이게 지금 이제 이스라엘을 도와주기 위해서 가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조지 워싱턴 항모가 이 대서양 입구에서 훈련 중에 있고, 뭐 이런 식입니다. 자, 여기 이제 칼빈슨이 나타났다. 자, 이건데. 자, 그런데 미 해군 항모와 일본 해상자위대가 우리 대규모 훈련한다 라는 이 공고를 냈어요. 해상자위대 보도자료인데, 여기 보면 해상자위대 전력은 뭐 15기 항공기 20기 해서 15척의 군함, 그리고 항공기 20대 뭐 이렇게 하고, 미 해군은 군함 10척, 그리고 해상초계기 등 해서 항공기 10대 뭐 이런 식으로 한다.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 또 캐나다, 그리고 필리핀은 이제 연락반 보내고 뭐 이런 보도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간을 보면 11월 10일에서 11월 20일까지 대규모로 하는데 25척의 대함대가 훈련한다. 이거 누구하고 하겠습니까? 상대가 중국이죠. 자, 그런데 지금 로널드 레건이 마닐라에 정박해 있는데, 저는 마닐라에 정박해 있는 게 산둥함이 눈치 보지 말고 빨리 남중국해로 들어와서 자신의 모항인 하이난다오로 해남도로 들어가라 라고 길을 비켜준 거라고 봐요. 자, 그러니 지금 산둥은 빨리 도망가야 된다. 왜? 로널드 레이건이 바시해보로 딱 나와가지고 있으면 이제 꼼짝도 못하는 거죠. 그런 이 샌드위치 상태가 될 것 같은데, 미국이 중국에게 강력한 시그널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직 너는 우리에게 안 된다. 까불지 마라. 그리고 너는 항상 혼자 움직이지만 우리는 이렇게 동맹이 든든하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필리핀 연락반은 왜 와 있냐? 바로 필리핀의 EEZ 내에 있는 세컨드 토마스 암초, 여기 때문에 지금 중국하고 필리핀하고 굉장히 심각한 충돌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필리핀 우리 편이잖아. 건드리지 마 라고 하는 그런 사인이다. 저는 뭐 여기에 우리 한국 해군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쉬운데요. 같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난 정부 때 중국하면 바싹 엎드려서 아무것도 못하던 그게 관성이 되어서 지금까지 오는가? 분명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규칙에 기반한 국제 질서를 준수한다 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중국 관련해서 우리도 목소리 좀 내겠다 이 말이죠. 그런데 왜 여기 없는지 아쉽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 그리고 이스라엘 상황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대한 파상 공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사태가 장기화될 것이라는 기존 예상과 달리 서방 측에서는 벌써 전후 처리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하마스 완전 소탕 후 가자지구에 다국적군을 배치해 통치하는 방안이 미국과 이스라엘, 유럽 국가들 사이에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에서 극단주의 무장단체 하마스를 소탕한 뒤 다국적군 상시 주둔을 통해 안정화 작전을 수행하고 사실상의 군정 통치를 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블룸버그 통신이 현지 시각 10월 31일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복수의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 이 같은 논의는 이스라엘이 지상작전을 확대하는 데 따라 가자지구의 미래와 관련된 계획을 마련해야 한다는 절박감에서 시작되었다라고 전하면서 현재 세 가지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검토되는 세 가지 방안에는 미군을 포함한 다국적군을 배치하는 방안, 1979년 이집트 이스라엘 평화조약을 모델로 한 평화유지군을 신규 창설해 배치하는 방안, 유엔이 직접 평화유지군을 보내 가자지구를 관리 감독하는 방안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은 하마스가 가자지구를 관리하는 현 체제나 이스라엘이 가자지구를 점령해 직접 통치하는 것은 안 된다는 데 입장을 같이 했는데요. 이스라엘군을 배제하고 어떤 국가의 군대를 투입해 가자지구를 안정화시키고 사실상의 군정 통치를 실시할지에 대해서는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의 악몽이 있는 미국은 대선을 앞두고 미군 지상군을 직접 보내는 것에 상당한 부담을 가지고 있고 주변 아랍국들도 서로 이해관계가 달라 가자지구 안정화 작전과 대리 통치에 나설 만한 국가가 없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사안을 잘 아는 한 관계자는 미국과 영국, 독일, 프랑스가 병력을 보내고 사우디아라비아와 UAE 등의 아랍 국가가 감독권을 받아 가자지구를 실질적으로 통제하는 방안이 가장 이상적인 방안으로 검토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벌써부터 전후 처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가자지구 사태, 아무래도 하마스의 저항이 그리 오래 가지는 못할 모양입니다. 네, 지금 가자지구 초토화된 그 골목을 이스라엘 보병 그리고 전차가 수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차가 엄호를 해주고 보병이 혹시 지하시설이 있는지, 하마스가 숨어있는 장소가 있는지 수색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막 지상전이 시작되는데 벌써 이 지상전 끝나고 나서 그러면 이 지역을 어떻게 관리할 건가? 이게 지금 논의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일단 지상전을 시작했는데 하마스를 축출하고 나서 그 하마스 축출이 굉장히 빨리 진행될 수도 있죠. 지금 이 현지 OSINT 소식통들 이야기 들어보면 이 가자지구 내에 있는 팔레스타인인들이 하마스가 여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신고를 아주 적극적으로 한다는 거예요. 하마스가 인심을 완전히 잃은 겁니다. 그거 제가 다음 뉴스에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을 왜 그런지 딱 보시면 아, 얘들이 이렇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은 가자지구를 완전히 그냥 하마스 청소하는 것도 급하고, 그러면서 인질 구출해야 하는 것도 급하고, 그렇지만 그거 완료하고 나서 뭐 미국처럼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에서 10년이나 허우적거리면 안 되죠. 그래서 세 가지 방안이 검토되는데, 첫째, 미군을 포함한 다국적군을 배치하는 방안. 그런데 이제 미군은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10년 동안 그렇게 허우적거린 걸 지금 탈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시 병력을 보내서 이거 부담스럽다. 내년에 대선도 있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 4차 중동전 끝나고 시나이 반도를 이집트에 돌려주면서 이집트와 관계 개선을 하고, 그러면서 시나이 반도를 완충으로 해서, 뭐 완충은 아니지, 이집트 영토니까. 어쨌든 이집트가 친미국가로 전환하면서 남쪽을 안정화시키고, 그런데 북쪽에 시리아와 이건 뭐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 중간에 골란 고원지대를 중립지역으로 하고, 그게 이제 이스라엘과 이집트가 합의한 거죠. 그리고는 유엔에 우리 지금 이렇게 중립지역 만들었으니까 평화유지군 좀 보내주세요. 이제 이 상태, 유엔 안보리에서 결의해서 중립지역 만드는 그 상태가 아니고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협의에서 중립지역 만들고 유엔이 도와주는 그 상태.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유엔 안보리에서 결의해서 안보리 결의로 인한 다국적군, 유엔 평화유지군이 오는, 이를테면 레바논 같은, 레바논에 우리 동맹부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방안, 이 세 가지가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우리는 가자지구 점령이 목적이 아니다. 하마스의 제거만 우리는 원하고 있다. 자, 이건 거죠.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 뭐 아랍의 맹주다라고 하니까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UAE 이 두 나라 체면도 좀 세워주면서 결국 사우디아라비아와 UAE가 군정을 하고 통치를 하고, 그러면서 다국적군을 모아서 유엔 평화유지군 모아서 이 사우디아라비아와 UAE가 통제하는 무력을 행사해주고, 이런 방안도 유력하게 검토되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사우디 체면 세워주는 이런 쪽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빨리 이 전후 통치 방안까지 거론될 정도로 이렇게 사태가 빠르게 진행되는가, 그 내용 한번 보겠고요. 이집트가 전차와 장갑차를 대거 국경으로 밀어넣고 있는데 이건 또 뭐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와디가자 이북 지역의 대대적인 포격과 폭격에 가자시티와 노스가자에 숨어있던 하마스 세력이 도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마스가 고립무원 상태에 빠진 가운데 돌연 이집트가 국경 지역에 대규모 기갑부대를 전진 배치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집트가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라파 인근 국경선에 대량의 전차와 장갑차를 배치하고 있으며 국경 일대 방어진지도 구축되기 시작했다고 복수의 OSINT 소식통이 현지 시각 11월 1일 리포트했습니다. 현지 소식통들은 시나이 반도 일대를 담당하는 이집트 육군 제2야전군 예하부대 주둔지에서 M60A3 전차와 YPR-765 장갑차가 대거 출동해 라파로 향하고 있다라며 국경 검문소 남쪽에 기갑 차량의 홍수가 목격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전력은 이집트 육군 제2야전군의 기계화 보병 부대인 제16 기계화 사단 병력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들은 라파 일대에 대대 단위로 집결해 주둔지를 구축하고 방어시설을 만드는 등 군사작전에 대비하는 듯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아랍권 OSINT 소식통들은 이스라엘 남부 국경을 위협하는 듯한 이 같은 움직임이 이집트가 하마스를 도울 수 있다는 시그널을 보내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무스타파 마드불리 이집트 총리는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는 현지 시각 10월 31일 이집트 언론들과의 인터뷰에서 그 누구도 이집트 영토를 침범할 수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라며 이번 병력 배치가 공격이 아닌 방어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했는데요. 이집트가 방어할 대상은 이스라엘군이 아니라 라파 국경 검문소를 거쳐 이집트로 유입될 수 있는 하마스 잔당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집트 당국은 이번 병력 배치 전에 결정된 인도적 지원 작전에 따라 튀르키예 정부와 공동으로 시나이 반도에 대규모 병원과 의료 지원 시설을 만들었는데요. 이번 병력 배치는 11월 2일로 예정된 라파 국경 일부 개방 때 환자들과 함께 섞여 들어올 수 있는 하마스 잔당을 저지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소식통들은 전했습니다. 민간인들을 인간방패로 삼고 있는 하마스는 시나이 반도 의료시설로 이송될 대상자를 선정하는데도 하마스 조직원들을 우선 배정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부디 국경에 배치된 이집트군이 검문 검색을 철저히 해서 하마스 조직원 소탕에 기여해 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기 라파 검문소가 있죠. 이 남쪽이 이집트, 북쪽이 가자지구예요. 자, 여기를 통해서 지금 구호물자도 들어가고 하는데 지금 11월 2일부로 여기 문을 열어줘서 피난민이 나오게끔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이집트군이 전차, 장갑차 보시다시피 잔뜩 배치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집트가 왜 이러냐? 그런데 이제 이집트 총리는 우리는 방어 목적이다. 방어 목적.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집트를 침공할 의사가 있습니까? 아니죠. 없죠. 그럼 도대체 일부만 지금 찍힌 사진인데 아주 지금 몇 개 대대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한 개 대대만 하더라도 정말 천지사방이 한 개 대대 한 30몇 대 전차 장갑차 흩어놓으면 천지사방이 그냥 전차 장갑차로 그냥 도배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덩치가 크니까 또 위압감이 있으니까 그렇게 느껴져요. 그게 몇 개 대대가 있으면 완전히 그냥 온 세상이 다 전차 장갑차로 깔려 있는 듯한 느낌이 와요. 실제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런 전차장갑차가 왜 왔냐? 자, 일단 지금 이 국경 지역에 이집트와 튀르키예가 이런 식으로 공동으로 야전병원을 짓고 있어요. 이건 이 전쟁을 위한 게 아니고 이 피난민 중에 이 환자들이 있을 수 있죠. 그 인도주의적인 목적으로 병원을 지어서 그 피난민의 환자를 치료해 줄 목적으로 이집트와 튀르키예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국제사회에서 생각할 때는 하마스가 섞여 들어온다, 여기에. 그런 거 솎아내고, 또 지금 이제 이스라엘이 완전히 그냥 단절하는, 제가 내일 아침에 그 전황 지도까지 다 포함해서 알려드릴 텐데, 지금 뭐 쏙쏙 들어오고 있는 지도들 보면 또 전황들 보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물론 이 아직 시가로 쑥 들어간 건 아니고 완전히 포위기동을 하고 있는데, 이 포위기동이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마스는 겁나는 거죠. 그리고 하마스가 의외로 팔레스타인인들에게 아주 외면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 뭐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뭐냐? 그걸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 텐데, 또 자, 이집트는 그러면 하마스가 이집트로 무장 세력이, 그 극단주의 무장 세력이 이집트로 들어온 것을 막는 용도로 이 전차장갑차를 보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전차장갑차를 보면 여기 M60A3 미국제 구형장갑 전차죠. 그리고 여기 M123을 개조한 이 우리 한국의 K-200 같은 이런 장갑차죠. 여기 이제 20mm 포탑 붙인 버전인데 네덜란드가 만든 거예요. 이런 거. 이집트 같은 경우는 BMP-3 같은 중무장 장갑차, 전투장갑차도 있고, 그리고 M1A2 같은 완전히 최신 전차도 있는데 그런 거 안 보내고 이런 2성급, 2성급도 아니고 그지? 뭐 이 정도면 3성급이죠. 이런 걸 보낸 이유는 뭐냐? 이스라엘에 잘못된 시그널을 주지 않겠다. 이스라엘 긴장시키면 안 되죠. 니들 왜 M1A2 갖고 왔어? 우리하고 한번 해보자는 거야? 라는 거죠. 왜? M1A2 정도 되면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포하고 한번 붙어볼만 하죠. 그런데 이 M60 정도는 메르카바하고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니들하고 상대하려고 가는 게 아니고 하마스, 예, 보병만 가기에는 부담스럽잖아, 걔들. 그래서 우리 전차 장갑차 보내서 하마스 막으려고 오는 거야 라는 사인을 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하마스가 왜 이렇게 인심을 잃었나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아침 제 방송에서 이 사람이 하마스 부의장인데 알자지라의 인터뷰에서 아니 뭐 아랍 세계가 우리를 부추겨가지고 우리 했는데 지금 아무도 안 도와줘. 오히려 뒤에서 팔레스타인 정부고 뭐고 우리를 처형하라고 지금 부추기고 있어 이런 인터뷰를 했죠. 그 사람이 또 러시아의 RTTV, 러시아 투데이 TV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 내용 제가 또 낭독해드리겠는데 놀랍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하마스 정치국 부의장이 러시아 TV 투데이와 인터뷰한 10월 27일 자 인터뷰인데요. 앵커가 묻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한다. 하마스는 가자지구에 500km나 되는 터널을 만들었는데 왜 폭격을 당하는 민간인들을 대피시키기 위한 방공호는 만들지 않았나? 이때 마르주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터널들은 적기로부터 우리를 지키기 위한 것이고 우리는 터널 안에서 싸운다. 가자지구 주민의 75%는 난민이고 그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은 유엔과 점령군의 책임이다. 아니, 자기네들이 가자지구에서 그 230만 명 시민들을 대상으로 세금을 걷고 있죠. 세금을 걷으면 어떻게 됩니까? 보호를 해줘야 되죠. 하다못해 뭐 제가 뭐 그게 통은 잘 모릅니다만은 상식적으로 깡패들도 조직폭력배들도 뭐 어디 가서 세금 걷으면 보호비 걷으면 그 다른 조직으로부터 지켜준다 이런 거 소설 영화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그 조폭도 그런데 여기는 뭐냐, 세금을 대놓고 걷으면서 관세까지 걷고 주민세까지 걷고 하면서, 아니 난민이 75%니까 그 난민은 유엔이 보호해줘요. 또 점령군 누굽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그 난민을 보호해줘야 된다. 그러면 얘들은 뭐하러 여기서 세금 걷습니까? 이런 것들을 팔레스타인 시민들이 모르겠습니까? 아니, 쟤들은 우리를 안 구해준대. 지네들만 지하에 들어가서 싸우고, 그게 그 지하는 오직 싸우기 위해 지네들이 살기 위해서 만든 거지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가 아니다. 지금 위급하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이 우리를 보호해줘야 된다고 하네? 그러니까 이제 이 하마스를 신고하고 한다라는 겁니다. 기가 차죠. 이러니 뭐 될 리가 있겠습니까? 계속 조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